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사기 6장 1절부터 14절까지 말씀입니다. 다 함께 사사기 6장 1절부터 14절까지 말씀을 읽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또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7년 동안 그들을 미디안의 손에 넘겨주시니 미디안의 손이 이스라엘을 이긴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미디안으로 말미암아 산에서 웅덩이와 굴과 산성을 자기들을 위하여 만들었으며 이스라엘이 파종한 때면 미디안과 아말렉과 동방 사람들이 치러 올라와서 진을 치고 가사에 이르도록 토지 소산을 멸하며 이스라엘 가운데 먹을 것을 남겨두지 아니하며 양이나 소나 나귀도 남기지 아니하니 이는 그들이 그들의 짐승과 장막을 가지고 올라와 메뚜기 떼같이 많이 들어오니 그 사람과 낙타가 무수함이라. 그들이 그 땅에 들어와 멸하려 하니 이스라엘이 미디안으로 말미암아 궁핍함이 심한지라. 이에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미디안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부르짖었으므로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에게 한 선지자를 보내시니 그가 그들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이스라엘의 하나님 내가 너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며 너희를 그 종되었던 집에서 나오게 하여 애굽 사람의 손과 너희를 학대하는 모든 자의 손에서 너희를 건져내고 그들을 너희 앞에서 쫓아내고 그 땅을 너희에게 주었으며 내가 또 너희에게 이르기를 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이니 너희가 거주하는 아모리 사람의 땅의 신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하였으나 너희가 내 목소리를 듣지 아니하였느니라 하셨다 하니라. 여호와의 사자가 아비에셀 사람 요아스에게 속한 오브라에 이르러 상수리 나무 아래에 앉으니라. 마침 요아스의 아들 기드온이 미디안 사람에게 알리지 아니하려 하여 밀을 포도주 틀에서 타작하더니 여호와의 사자가 기드온에게 나타나 이르되 큰 용사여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시도다 하매 기드온이 그에게 대답하되 오 나의 주여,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면 어찌하여 이 모든 일이 우리에게 일어났나이까? 또 우리 조상들이 일찍이 우리에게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를 애굽에서 올라오게 하신 것이 아니냐 한 그 모든 이적이 어디 있나이까? 이제 여호와께서 우리를 버리사 미디안의 손에 우리를 넘겨 주셨나이다 하니 여호와께서 그를 향하여 이르시되 너는 가서 이 너의 힘으로 이스라엘을 미디안의 손에서 구원하라. 내가 너를 보낸 것이 아니냐 하시니라. 아멘.
할렐루야. 추석을 맞아서 정말 풍성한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정 가운데 넘치시기를 바랍니다. 추석 때인 만큼 모든 근심과 걱정을 다 내려놓고 하나님께서 앞으로 부어주실 그 은혜와 복을 기대하고 기다리면서 함께 서로를 권면하고 격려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도우시죠. 하나님은 우리에게 한없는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을 도우려고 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셔서 나에게 하나님의 일을 맡기면 우리는 피하려고 합니다. 참 아이러니한 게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살아가는 우리들이 하나님을 도우려고 하지 않는 것이죠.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우리들이 다른 사람에게는 은혜를 베풀려고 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정말 우리에게는 모순된 것들이 많습니다. 내 입장에서 나 중심으로 보면 다 내가 원하는데 정작 내가 다른 사람에게 베풀거나 나누는 것은 너무나 작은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하나님을 믿는다는 건 나를 버린다는 것이고 내 중심, 내 생각, 내 시선, 내 관점 이거 다 내려놓고 하나님의 관점에서, 하나님의 시선에서, 하나님의 생각으로 모든 일을 판단하고 결정해야 되는 거죠. 그게 바로 내 발에서 내 신을 벗는다는 뜻입니다. 신만 벗는 게 아니라 내 생각도 벗고 내 마음도 벗고 내 시선, 내 관점, 내 판단 모든 것들을 다 벗는 거죠. 벗어야 하나님의 시선을 갖게 되고 하나님의 생각을 하게 되고 하나님의 마음을 품게 되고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신앙생활에서는 반드시 내 발에서 내 신을 벗는 그 과정이 있어야 되고 하나님의 시선을 또 하나님의 신을 신는 그러한 분명한 결단이 있어야만 합니다. 그러니까 평생 우리가 예수 믿으면서 평생 기도하고 평생 말씀을 들으면서 우리는 계속해서 내 신을 벗고 하나님의 신을 신는 그 훈련을 하고 있는 겁니다. 오늘도 말씀을 들으면 내 신을 벗고 내 생각 벗고 하나님의 생각으로 하나님의 신을 신는 그런 은혜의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6장 1절에서는 이제 장면이 또 다르게 진행이 됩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하나님 목전에서 악을 행하였습니다. 여호와께서 7년 동안 미디안의 손에 넘겨 주십니다.
미디안의 손이 이스라엘을 이기었기 때문에 이스라엘은 철저히 미디안의 지배를 받게 됩니다. 가나안으로부터 어려움을 당했을 때 가나안 왕 야빈을 통해서 그때는 학대를 받아서 학대 때문에 하나님께 괴로워하며 부르짖었는데, 이번에는 미디안은 이 이스라엘의 모든 것을 다 수탈해 가는 것입니다. 추수 때만 되면 메뚜기처럼 올라와서 모든 것들을 다 빼앗아 갑니다. 미디안은 자기들 혼자만 하지 않고 다른 족속들까지 끌고 옵니다. 미디안과 아말렉과 동방 사람들이 치러 올라와서, 미디안은 이미 이스라엘을 지배하고 있는데 아말렉과 동방 사람까지 부른 이유는 뭘까요? 주변에 있는 모든 민족들을 불러서 철저하게 이스라엘을 파괴하고 있는 거예요. 미디안의 지배를 받고 있는데 미디안만 괴롭혀도 되는데 이 미디안은 이스라엘을 더 많이 괴롭히기 위해서 아말렉과 동방 사람들까지 동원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추수한 모든 것들을 다 빼앗아 갑니다. 그뿐만 아니라 양과 소와 나귀도 남기지 않고 먹을 것을 하나도 남겨두지 않고 다 빼앗아 갑니다. 이미 이스라엘 백성들은 미디안에 쫓겨서 산에 올라가 굴을 파고 굴에서 생활을 하고 있는데 그것도 모자라서 모든 것들을 다 빼앗아 가는 거죠. 그래서 6절의 말씀에 보면 이스라엘이 미디안으로 말미암아 궁핍함이 심한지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을 정복한 이유가 이렇게 살기 위해서입니까? 이스라엘이 가나안을 정복했던 이유가 정말 굶주림이 심하여서 배고프게 살아가려고 가나안을 정복했을까요? 그렇지 않죠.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하나님은 신명기 말씀을 통해서 분명히 하나님의 명령을 다 지켜 행하면 너희는 그 땅에서 잘 살고 영원히 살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잘 산다라고 한 단어로 말씀했는데 잘 산다라고 하는 게 무슨 뜻이냐면 오늘로 이야기하면 웰빙의 삶입니다. 웰빙, 건강하고 부족함이 없이 정말 날마다 행복한 삶을 사는 것, 그게 웰빙의 삶 아닙니까? 하나님이 약속한 건 웰빙 라이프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약속과 다르게 고통의 삶을 살아가고 있고 먹지 못해서 굶주리는 삶을 살아가고 있는 거죠. 그래서 미디안으로 말미암아 궁핍함이 심한지라. 이게 미디안 때문에 궁핍함이 심하다라고 이스라엘 백성은 생각했습니다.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웰빙 라이프의 삶을 살아야 되고 영원히 살아야 될 백성이 하나님의 약속의 삶을 잃어버린 이유가 뭐예요? 하나님의 약속을 잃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약속을 먼저 깨뜨렸기 때문에 하나님이 약속하신 삶을 살지 못하고 있는 거예요. 미디안으로 말미암아 지금 궁핍함이 심한 것이 아니라 자신들의 불신앙으로 말미암아 궁핍함이 심한 거예요. 하나님의 언약을 버렸기 때문에 언약의 삶을 살지 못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약속은 분명히 웰빙 라이프였는데 그들은 웰빙 라이프를 살지 못하고 있는 거예요. 이건 누구 때문이 아니에요. 이건 바로 나 때문이라는 거죠. 내가 믿음 없이 사니까, 내가 하나님의 약속과 상관없이 사니까, 그러니까 이러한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다시 한번 7절에도 말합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미디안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부르짖었으므로. 이스라엘 백성은 철저히 이게 미디안 때문이다. 미디안이 우리에게 쳐들어와서 추수할 때마다 모든 곡식을 다 빼앗아 갔기 때문에 먹을 것이 없다. 양과 소나 나귀까지도 다 가져가서 우리는 궁핍할 수밖에 없다. 미디안 때문이다, 미디안 때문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때 8절부터 10절까지 하나님은 한 선지자를 보내셔서 말씀을 하십니다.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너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었고 종되었던 집에서 나오게 했다. 애굽 사람의 손과 너희를 학대하는 모든 자의 손에서 너희를 건져내고 그들을 너희 앞에서 쫓아내고 그 땅을 너희에게 주었으며. 여러분, 미디안과는 비교할 수 없는 애굽 제국입니다. 애굽은 대제국이에요. 그 당시에 가장 강한 나라가 애굽이었어요. 미디안과는 비교할 수가 없어요. 그런데 그렇게 강한 애굽의 손에서 이스라엘 백성을 건져내셨는데 하나님이 미디안의 손에서 이스라엘을 건져낼 것이라고 믿지 못한다면 그것도 역시 아이러니한 일이지요. 말을 합니다. 이 땅을 누가 주었느냐? 하나님이 주지 않으셨느냐? 하나님이 너에게 주었고 그들을 하나님이 내쫓아 주셨는데, 그러면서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 너희가 거주하는 아모리 사람의 땅의 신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하였으나 너희가 내 목소리를 듣지 아니하였느니라.
결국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아서, 하나님의 약속을 깨트려서, 하나님을 섬겨야 될 백성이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가나안의 신들 바알과 아스다롯을 섬김으로 말미암아 이러한 삶이 이루어지게 된 거죠. 누구 때문인지를 정확하게 알아야 됩니다. 안타까운 것은 누구 때문인지를 모르기 때문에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계속 미디안만 원망하면 달라지는 건 하나도 없습니다. 아무리 미디안을 원망하고 미디안을 향해서 저주를 퍼붓는다 할지라도 달라지는 건 없어요. 왜? 근본적인 원인은 미디안에게 있는 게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에게 있는 것이니까. 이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건져내시고 그 종되었던 집에서 나오게 하신 분, 그리고 이 땅에 가나안 족속을 내쫓고 그리고 이 땅을 차지하게 하신 그 하나님, 그 하나님 붙들지 않으면, 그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으면 문제는 해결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부르짖는 것, 기도가 참 중요하지만 깨닫고 기도하지 못하면 우리는 그냥 단순하게 주문을 외우는 것이 됩니다. 우리의 기도는 다른 종교의 기도와 달라서 우리는 주문을 외우지 않습니다. 우리는 주문을 외우지 않아요. 하나님과의 인격적인 만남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붙들고 기도하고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대로 기도하는 거지, 그냥 나의 필요에만 매달려서 주문처럼 반복해서 중언부언하는 기도를 드리는 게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아무리 부르짖어도 깨닫지 못하고 드리는 기도는 응답될 수가 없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 부르짖기는 부르짖어요. 그런데 부르짖기는 부르짖는데 이게 무엇 때문인지 깨닫지 못하고 기도하면 기도를 해도 변화되는 건 없다는 거예요. 깨닫고 기도하면 내가 문제구나, 내 믿음이 문제구나, 나한테 원인이 있었구나, 이것을 발견해서 그걸 고쳐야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는 것인데, 그건 하나도 없이 나는 변하지 않으면서 그냥 하나님께만 도와달라고 매달리면 그 기도를 통해서 역사가 일어날 수 없는 거죠. 하나님 그래서 이 부르짖기만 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안타깝게 여기셔서 선지자를 보내서 말씀하신 거예요.
지금의 너희의 상황은 어디에서부터 오는 것이냐? 하나님은 분명히 너희를 애굽에서 인도해 내셨고 이 가나안 땅을 주셨고 오늘 여기까지 너희를 인도하셨고 하나님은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라고 말씀하시는데 너희들이 하나님을 버리고 가나안의 신들을 따랐기 때문에, 하나님의 약속을 깨뜨렸기 때문에 너희는 하나님의 약속과는 상관없는 인생을 살아가고 있다는 걸 가르쳐주고 계셔요. 그리고 난 다음에 11절에서 하나님은 아비에셀 사람 요아스에게 속한 요아스의 아들 기드온을 하나님 찾아가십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찾아갑니다. 기드온도 마찬가지죠. 미디안 사람에게 알리지 아니하려 하여 밀을 포도주 틀에서 타작하고 있습니다. 이게 가나안을 정복한 이스라엘 백성의 삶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호수아의 말씀을 통해서 목적이 가나안을 정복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 나라를 이루는 거다. 하나님 나라 이루지 못하면 가나안을 정복하고도 이렇게 비참하게 살아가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애굽에서 종살이 하는 거나 지금 하나님이 주신 약속의 땅에서 이렇게 사는 거나 뭐가 달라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그 애굽 바로의 학대 때문에 하나님께 부르짖고 그들이 너무나 그 부역을 견디기 어려워서 하나님께 부르짖었던 그때의 삶과 지금의 삶에 무슨 차이가 있냔 말이에요. 장소가 애굽에서 가나안으로 바뀌었을 뿐이지 달라지는 건 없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런 삶을 살아가게 하려고 애굽에서 살았던 삶을 굳이 가나안에서도 똑같이 살아가게 하려고 가나안까지 인도하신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목적이 어디에 있느냐는 걸 정확하게 알아야 되는 거예요. 가나안만 정복하면 모든 문제가 해결되는 게 아니라는 거죠. 가나안 족속을 내쫓지 않으면 어떤 결과가 오는 건지를 우리는 사사기를 통해서 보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여호수아와 사사기를 동시에 읽어야 돼요. 왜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을까? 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으면 어떤 결과가 오는지를 알아야 되는 거죠. 왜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이 주신 땅에서 밀을 포도주 틀에서 타작을 하고 있나요? 땅에 수확, 소출을 주신 분도 하나님이신데 이 수확을 거둘 수 있는 게 하나님의 은혜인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밀을 거둘 때 절기를 지키고 보리를 거둘 때 절기를 지키면서 하나님께 감사했는데 절기를 지키기는커녕 하나님께 감사하기는커녕 밀을 뺏기지 않으려고 숨어서 포도주 틀에서 타작을 하고 있는데 이게 바로 이스라엘 백성이 원한 삶이었냐는 거죠. 이렇게 살려고 가나안을 정복했냐는 거예요. 그건 아니잖아요.
하나님의 사자가 기드온에게 나타나서 말합니다. 큰 용사여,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하신다. 그랬더니 기드온은 시큰둥합니다. 못마땅합니다. 오 나의 주여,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면 어찌하여 이 모든 일이 우리에게 일어났나이까? 우리들이 자주 하는 대사 중에 하나입니다. 하나님, 왜 나에게 이런 일이 일어났습니까? 하나님, 왜 나에게 이런 일이 일어났습니까? 우리는 내 믿음을 돌아보지 않고 나의 삶을 점검하지 않은 상태에서 나타난 결과만 보고 하나님께 이런 식으로 말합니다. 왜 이런 일이 일어납니까? 일어났습니까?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면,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셨다면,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면 왜 이런 일이 일어납니까? 계속해서 말하죠. 우리 조상들이 일찍이 우리에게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를 애굽에서 올라오게 하신 것이 아니냐 한 그 모든 이적 어디 있나이까? 애굽에서 10가지의 이적을, 기적을 베푸셨다는데 그 기적 어디로 갔습니까? 이제 여호와께서 우리를 버리사 미디안의 손에 우리를 넘겨주셨나이다. 맞아요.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버린 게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이 여호와를 버렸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13절의 말씀에 보면 기드온의 그 이야기, 대화는 굉장히 신앙적인 것 같지만 동시에 불신앙적이기도 합니다. 사용하는 단어가 신앙의 단어를 쓴다고 다 신앙적이지는 않습니다. 결국 기드온은 이야기를 하다가 결론을 어떻게 내리고 있습니까? 이제 여호와께서 우리를 버리사 미디안의 손에 우리를 넘겨주셨다. 미디안의 손에 넘겨주신 건 맞습니다. 하나님 그렇게 하셨습니다. 왜 넘겨주셨습니까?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버렸기 때문에, 언약을 버렸기 때문에 넘겨주신 거예요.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빠지고 나머지만 신앙적인 이야기를 한 거죠. 그런데 아무리 신앙적인 단어를 이야기하고 애굽에서 베풀어 주셨던 기적을 말하고 하나님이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해 내셨다라고 하는, 이 가나안 땅을 하나님이 주셨다라고 하는 말을 해도 가장 중요한 핵심이 빠지면 그것은 불신앙적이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여호와께서 다시 말합니다. 너는 가서 너의 힘으로 이스라엘을 미디안 손에서 구원하라. 그렇습니다. 너의 힘으로 구원해야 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늘 가정을 위해서 기도할 때, 인가기도 위해 기도할 때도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 구원하여 주옵소서. 참 어려워요. 가족 전도가 제일 어려워요. 그런데 하나님은 어쩌면 우리에게 그렇게 말하고 있는지도 몰라요. 너의 힘으로 구원하라. 그 말은 너의 믿음으로, 너의 삶으로 구원하라. 어려운 이야기지만 하나님 우리에게 그렇게 말씀을 하는 거예요. 자, 우리가 5장에서 드보라가 계속해서 일어나라, 깨어나라. 왜 너희들은 가만히 앉아 있느냐? 왜 너희들은 양틀에 껴서 거기서 목자의 피리만 불고 있느냐? 목자의 피리만 분다고 변화되는 거 없고, 강가에 앉아서 배를 타고 그 안에서 한가롭게 있을 상황이 아니다. 일어나라, 깨어나라 라고 이야기했던 그 말씀이 오늘 기드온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됩니다. 왜 어찌하여 우리는 이렇게 살아야 합니까? 왜 우리는 숨어서 밀타작을 하고, 왜 하나님의 백성이 이렇게 괴로움을 당하고 궁핍하게 살아야 됩니까? 기드온이 이야기합니다. 이 현실에 대해서 하나님 왜 이렇게 살아야 됩니까? 어찌하여 이 모든 일이 우리에게 일어났습니까? 하나님 말씀하는 거죠. 어찌하여 이 모든 일이 우리에게 일어났느냐라고 불평하고 현실을 탓할 게 아니라 너의 힘으로, 너의 힘으로 구원하라는 거예요. 네가 가서, 너는 가서 너의 힘으로 이스라엘을 미디안 손에서 구원하라 라고 말씀해요. 그랬더니 15절에 기드온이 다시 말합니다. 오 주여, 내가 무엇으로 이스라엘을 구원하리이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어떠한 사명을 맡거나 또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면 우리가 항상 하나님께 묻는 질문이에요. 무엇으로 이스라엘을 구원하리이까? 우리는 방법을 찾아요. 하나님 어떻게 해야지요? 하나님 무엇으로 해야 되죠? 하나님 무엇으로 우리 가족을 구원해야 되죠? 무엇으로 구원할 수 있느냐고. 무엇으로 우리 교회를 부흥시킬 수 있나요? 어떻게 해야 되나요? 방법을 찾습니다. 방법을 찾으니까 기드온은 뭐라고 얘기해요? 나의 집은 므낫세 중에 극히 약하고 나는 내 아버지 집에서 가장 작은 자다. 방법을 찾으니까 나에게는 그런 방법이 없어서 하나님, 나는 가장 작은 자예요. 내가 큰 자가 되느냐 작은 자가 되느냐는 건 능력에 달려 있지 않아요. 어디에 있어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믿음이 있으면 나는 큰 자고, 믿음이 없으면 아무리 능력이 많아도 작은 자예요. 이것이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예언자를 통해서 말씀하셨던 내용이에요. 너희가 거주하는 아모리 사람의 땅의 신들을 두려워하지 마라.
가나안의 신들을 두려워하지 마라. 가나안의 신들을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하는 말은 무슨 뜻이에요? 가나안 족속을 두려워하지 마라. 두려워하지 않으면 큰 용사가 되고 두려워하면 가장 작은 자가 돼요. 하나님은 기드온을 그렇게 부르셨어요. 큰 용사여. 두려워하지 않으면 큰 용사가 되는 거지만 두려워하게 되면 가장 작은 자가 될 수밖에 없어요. 능력을 찾으면 능력 때문에 나는 가장 작은 자가 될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능력은 어디에서 와요? 하나님이 너와 함께 계신다. 기드온이 큰 용사일 수밖에 없는 이유를 이렇게 말해요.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신다. 하나님이 너와 함께 계시는 한 너는 큰 용사가 될 수 있지만 하나님이 함께하지 않으면 너는 가장 작은 자가 될 수밖에 없다. 다시 말씀합니다. 내가 가장 큰 자가 되고 가장 작은 자가 되는 이유가 뭐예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두려워하지 않으면 나는 큰 용사가 될 수 있고, 하나님이 함께하지 않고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으면, 세상을 두려워하면 나는 세상에서 가장 작은 자가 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우리는 항상 능력을 찾고 방법을 찾습니다. 그리고 세상을 두려워합니다. 그 상태에서는 내 힘이 없기 때문에 구원할 수 없다는 생각만 합니다. 우리가 항상 생각하는 건 하나님, 나는 힘이 없어요. 힘이 없다고 말합니다. 내가 너와 함께 한다는 말은 능력도 내가 너에게 주겠다는 뜻이고, 내가 너와 함께 한다는 건 모든 건 내가 할 수 있게 하겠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뜻인데, 그것에 대한 믿음이 없으니까 나는 힘이 없는 사람이라고 이야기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이 없으면 소망도 없습니다. 소망은 어디에서 와요? 믿음에서 와요. 믿음이 있으면 소망이 생기지만 믿음이 없으면 소망이 없어요. 소망이 없으면 어찌하여 나에게 이런 일이 일어났습니까? 나는 작은 자입니다. 내 힘으로 구원할 수 없습니다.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못한다고, 안 한다고 대답할 수밖에 없는 거죠. 소망은 능력에서 오는 게 아니라, 소망은 환경과 상황에서 오는 게 아니라 소망은 믿음에서 와요. 하나님을 믿고 담대한 마음을 가지면, 두려워하지 않으면 소망이 있어요. 두려워하면 소망이 없는 거잖아요. 방법을 찾으면 소망이 없는 거예요. 방법은 하나님께 있는 거지 세상에 있는 게 아니고 나에게 있는 게 아니잖아요.
나는 어떨 때 큰 용사가 되고 나는 어떨 때 가장 작은 자가 될까? 하나님은 우리를 큰 용사로 부르셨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 땅을 주셨어요. 그래서 우리에게 말씀하셔요. 너의 힘으로 구원하라. 너는 가서 너의 힘으로 구원하라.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시는데, 하나님이 너에게 능력 주시는데, 하나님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주셨는데 너의 힘으로 구원해야지 왜 자꾸만 다른 사람 탓을 하고 다른 사람 때문이라고, 환경이나 상황 때문이라고, 문제 때문이라고, 고난 때문이라고. 고난 때문이 아니에요. 고난은 우리에게 아무런 일을 한 적이 없어요. 내가 만들어낸 고난이고 내 삶의 결과가 문제였던 거죠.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이 말씀들을 읽으면서 내가 어떻게 신앙생활을 해야 될까? 어떤 믿음을 가지고 살아야 될까? 나는 과연 기드온과 비교해 보면서 내 신앙은 어떤 상태인지를 정확하게 깨닫고 하나님의 말씀에 응답할 수 있기를 바라고 믿음으로 담대하게 나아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